자, 세 번째로 알아볼 개념은 분류입니다. 그런데 앞에 두 개 공부했던 것과 달리 분류는 집중이 좀 필요합니다. 자, 혹시 지금 네, 쉬 마려우시면 갔다 오셔야 됩니다. 삼 분 이상 집중을 하셔야 되거든요. 자, 잘 생각해 봅시다. 여기서는 제 영상을 보시다가 중간에 한번 끊고 고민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. 제가 학교에서 수업할 때도 그렇게 많이 합니다. 온라인 수업할 때 아, 지금부터는 영상을 끊고 고민한 다음에 해결이 되면 다시 돌아와서 영상을 플레이하라고요. 자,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인공지능을 만들어서 시키고자 하는 작업을 넓은 의미에서 분류라는 단어를 섞어서 또 다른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동영상 끊으시고 답이 해결될 때까지 플레이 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저는 계속 진행하겠습니다. 답들 다 가져오셨죠? 중간에 주-, 분명히 기회를 주셨습니다. 자, 잘 생각해 보시면 물론 저하고 다른 의견을 가지실 수 있겠지만 인공지능이 할 수 있는 일을 잘 생각해 보시면 사실 인간이 하는 일도 판단하는 일 외에 별로 복잡한 일이 없어요. 잘 뭉뚱그려 보면 인간이 하는 일은 예측을 하는 것과 머리를 쓰는 일이, 그 다음 분류를 하는 겁니다. 자, 신호등을 건널 때 생각해 봅시다. 지나가는 차가 버스인지 택시인지 오토바이인지 자전거인지를 분류하는 작업을 하시는 거고, 내가 지나가면 저 녀석이 나를 칠 수도 있겠다라고 판단하는 작업, 즉 예측하는 작업이죠. 결국 잘 생각해 보시면 인간이 하는 작업도 분류와 예측밖에 없어요. 그걸 위해 계산하고 여러 가지 머리를 쓰는 겁니다. 즉 인공지능도 우리가 인공지능에게 시키고 싶은 작업이 뭐냐 하면 분류하거나 예측하거나, 이 외의 작업은 별로 없어요. 이게 이 외의 작업을 독특한 걸 찾아내신다면 사실 이 두 가지 작업으로 모두 다 설명이 가능한 겁니다. 자, 그 중에서 여기 나오는 건 첫 번째 분류지요. 그럼 예측을 먼저 얘기를 해볼까요? 예측은 어떤 게 예측이 되겠어요? 방금 얘기했죠. 저 자동차가 저 속도로 나에게 다가오면 나를 칠 것이다. 자, 이런 것들을 예측하게 기계한테 시킬 수도 있죠. 또는 예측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인공지능 분야가 어떤 분야가 있을까요? 여러분들도 다 관심 있는 분야인데 돈을 많이 버는 분야. 그 중에서도 주가를 내일 예측하고 싶어요. 이게 예측이죠. 주가는 분류가 아닙니다. 자, 그 다음에 저 멀리 보이는 자동차의 번호판을 사, 오, 육, 칠 번이라고 판단하는 건 분류겠죠. 저 글자는 사, 저 글자는 오. 이건 분류가 되는 겁니다. 자, 요 단원에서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건 예측이 아니고 분류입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. 그러면 주가도 예측할 수 있으면 복권도 예측할 수 있겠네. 예, 어느 사이트 보면 그런 거 많죠. 어, 여러분들 지금 휴대전화나 인터넷 사이트를 돌아다니, 돌아다니다 보시면 로또를 예측해 줍니다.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. 네, 어, 그걸 클릭하시면 안 돼요.
예, 예측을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죠. 여러분들의 인생을 망치는 아주 절묘한 길입니다. 아무리 투자해봐도 예측을 할 수가 없는, 그게 예측이 되면 주사위 던져서 다음에 나올 게 육인지 오인지 사인지 삼인지 이인지 예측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. 그건 예측할 수 없는 거죠. 세상엔 예측할 수 없는 것도 있어요. 어쨌든 그래도 우리가 여러 가지를 예측하고 싶어 하는 것이고요. 다시 오늘 분류로 돌아와서 여기 같은 경우 쌀밥은 곡류다. 그리고 깍두기는 채소류다. 그 다음에 계란 부침은 고기 생선류다. 딸기는 과일이고 치즈는 유제품류다. 이렇게 구분 짓는 것을 보고 분류라고 얘기를 하고, 자, 이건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이 없죠. 우리가 인공지능에게 시키고자 하는 작업도 이렇게 이건 어디 거, 이건 어디 거 이렇게 표현하는 걸 시키고자 한다면 인공지능에게 분류 작업을 시키는 겁니다. 다시 정리할게요. 세상에 인공지능이 할 수 있는 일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. 예측, 분류. 지금 이 단원에서는 분류를 배우시고 계시는 겁니다.